한체대석사수영 정혜영 쌤입니다. 오늘은 아주 아주 기초, 처음 시작할 때 front sculling이나 mid sculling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은 난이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서서 하는 sculling 연습을 알려드릴게요.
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이 sculling은 너무 중요해서 일석사조의 연습이라고도 합니다. 네 가지 영법에서 다 쓰기 때문에. 그래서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. 사실 초보자들은 영법 익히는데 집중을 해야 되고 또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sculling을 할 시간적 여유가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중급자가 상급자가 되기 위해서, 상급자가 진짜 마스터즈가 되기 위해서는 이 sculling은 너무 중요한 연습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선수들은 밥 먹듯이 매일같이 하는 연습입니다. 수영할 때 손은 패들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, sculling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은 표면적을 최대화해서 효율적인 추진력과 몸을 띄어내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. sculling 연습의 목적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, 어떤 형태의 연습을 하든지 간에 손바닥으로 물의 압력을 느끼는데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손과 팔뚝이 어느 위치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는 그 캐치 구간에서 일어나는 front sculling, 그 다음에 pull 구간에서 일어나는 mid sculling, 그 다음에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서 일어나는 finish sculling, 뭐 이렇게 팔의 위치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. 각 세 가지를 각각 연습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것들은 엎드려서 하는 sculling이고, 누워서 하는 sculling 중에서는 head first back sculling, 그 다음에 feet first back sculling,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차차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그냥 서서 이렇게 좌우로 팔을 저으면서 연습하는 sculling인데, 우리가 입영을 할 때 이렇게 서 있는 자세로 하게 되죠. 킥은 뭐 가위차기를 한다든지, 또는 뭐 평행 발차기를 한다든지, 또는 로터리 킥, egg beat kick을 한다든지 간에. 그래서 지금 이 연습은 그냥 내가 한번 한 바퀴 갔다 와서 제자리에서 쉴 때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이 손끝에, 손바닥에 물의 감각을, 손에 물이 걸리는 감각을 느끼면서 쉬면서 별로 힘들지 않고 테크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연습입니다.
항상 기본과 기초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스컬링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난이도가 좀 있는 프론트나 미들이나 피니시 스컬링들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발차기를 꾸준하게 연습하면은 처음엔 한 바퀴 가다가 나중에 10바퀴 갈 수가 있고, 한 바퀴가 2분 걸리다가 한 바퀴가 40초 만에 하듯이 이렇게 계속 향상된다는 거예요. 이 스컬링도 꾸준하게 하면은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데 진짜 선수들은 아마 상급자들의 자유형 속도만큼 빠른, 빠른 속도로 스컬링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일석사조의 연습으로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일같이 반복해야 되는 연습이고, 우리가 기초를 단단하게 해야 되는데, 경주의 첨성대가 325개의 벽돌이 쌓여가지고 2000년이 지나는 세월을 버티듯이 우리도 그렇게 탑 쌓듯 기초와 기본기 연습을 탄탄히 쌓아서 하게 되면은 정말 높은 곳까지 올라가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이제 자세를 한번 알아볼게요. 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항상 처음에 시범 보일 때 이렇게 눈에 보이게끔 물 밖에서 시범을 보이는데, 여러분들은 물 속에서 손을 집어넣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사실 지금 정면에서 봐서 이 상완과 전완의 각도, 위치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팔꿈치를 축으로 해서 이 상완 2두박근과 3두 쪽에 있는 팔이 막 너무 크게 움직이면 안 되고, 그 상완과 팔꿈치는 크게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된 상태에서 전완, 팔뚝만 좌우로 움직이도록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갈 때 한 45도, 들어올 때도 한 40도, 45도, 내 손바닥 아래쪽에 테니스 공이 있다면은 그게 물 위쪽으로 튀어오르지 않게 계속해서 내 손바닥 안에 공을 품는다는 느낌으로, 그런 느낌으로 만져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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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하다가 점차 점차 속도를 높여서 나중에 풀부일이 낀다면은 다리를 띄우고도 손만으로 균형을 잡고 부력까지 만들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팔이 바깥쪽으로 나가는 과정을 아웃스윕이라고, 안쪽으로 들어오는 과정을 인스윕이라고 하는데, 이 아웃스윕과 인스윕 같은 경우는 접영이나 평영할 때 거의 흡사하게 처음 동작, 풀 동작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은 손목이 까딱까딱 움직이면 안 되고 손목에 힘이 바짝 들어가서 손목이 팔뚝과 일직선상에 있거나 또는 안쪽으로 한 5도 정도 기울어져야지 물을 많이 흘리지 않고 같은 물을 내 손 안에 계속 같은 물을 가두어 놓고 스컬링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지금처럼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 내 손을 직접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하다가 물에 이제 괜찮다 싶으면 싹 담가 갖고 이제 물감을 느끼면서 천천히 천천히 해주는 거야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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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힘들어 죽을 것 같을 때 어쨌든 휴식할 때 서서 하면 됩니다. 서서. 그러다가 좀 감이 잡힌다 싶으면 이제 속도를 좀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손에 끼는 패들이나 패드를 끼면은 감각이 더 커지겠죠. 이 패들 연습은 장점과 단점을 각 부각시킵니다. 내가 만약에 손을 2분의 1은 올바른 방향으로 짚고 2분의 1은 잘못된 방향으로 비스듬히 손목이 돌아간 상태로 자유형할 때 젓는다고 하면 맨손으로 할 때는 그 느낌이 잘 안 나요. 근데 패드를 끼면은 잘 저어지는 구간에서는 확실히 더 잘 저어지고 잘 실수하고 있는 구간에서는 확실히 덜 저어지는 느낌이고 확인이 나기 때문에 그것만 빨리 알아차릴 수 있다면은 패드를 껴서 하는 훈련이 너무나 근력 향상뿐 아니라 좋은 손의 방향을 만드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좀 위험하긴 하지만 다른 사람을 칠 수 있어서 안전하게 하실 수만 있다면은 레벨이 좀 높아진다면은 스컬링이고 또는 수영이고 간에 패드를 반드시 훈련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서서 하는 거 보시니까 어떻게 하는지 충분히 알겠잖아요. 그래서 한 바퀴 갔다 오고 또 스컬링하고 한 바퀴 갔다 오고 스컬링하고 선생님이 수업 중에 설명하고 있는데 저러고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렇지만 내가 자유수영 가서 쉴 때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저렇게 간략하게도 테크닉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 있으니까 잊지 말고 수영장 가셔가지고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정말 이거 스컬링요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일단 서서 연습 많이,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급자들이 하는 front sculling, mid sculling, finish sculling 등을 꾸준하게 연마하셔가지고 아까 첨성대 얘기했는데 첨성대처럼 단단한 수영을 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싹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